너 정말 대단하다.
넌 괜찮을 거야. 경찰이 차가운 얼굴로 널 쳐다볼 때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내가 정확하게 알려줄게. 생각나요 그날 밤 차를 몰고 외출했죠.
그날 밤 차를 몰고
술집 들러 한잔하고 예쁜 여자를 꼬셨어요.
한잔하고 예쁜 여자를 꼬셨어요.
계속 생각해.
계속 생각해.
좀 더 자세히.
더 자세히.
분홍 색깔
분홍 색깔 옷 매니큐어도.
그렇지. 계속 생각해.
생각을 해.
생각을 해.
생각을 해. 경찰은 그 여자가 누군지 알고 싶어 할 거야.
알았어. 그럼 이렇게 해보자. 그렇지만 그
하지만 그 얼굴을
생각 안 나요.
이름도 난 몰라요.
무슨 일이 생겼나요?
생겼나요? 그런 여자는 많잖아요. 잘 모르겠어.
계속 생각해. 넌 당당하게 보여야만 돼. 숨기는 게 없는 거야. 아무 일 없을 거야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것. 경찰이 너한테 이렇게 물지 몰라. 단둘이 만났었나?
단둘이 만났어요.
거짓말은
거짓말은 안 해요.
알리바이
그 여자가 전부예요. 그건 증거로 사용 못해. 사실을 밝히기엔 부족해.
계속 생각해.
그날 기억나요.
계속 생각해.
이름 잘 몰라요.
계속 생각해.
단둘이었죠.
계속 생각해.
생각 중이죠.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?
물론 니체의 말을 기억해봐. 넌 가장 우월한 인간이야.
나랑 같이 있어주면 안 돼? 어?
아, 그러고 싶은데 난 이 일에 엮이면 안 돼. 괜찮아 자기야. 해낼 수 있어. 우리 다 끝나면 그때 공원에서 만나. 알겠지?
알았어. 그날 기억나요. 이름 잘 몰라요. 단둘이었죠. 생각 중이죠. 생각 중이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